정부 3.0을 세계적인 혁신 브랜드로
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정부를 정착시켜
국민행복 대한민국 시대를 향해 힘차게 나아갑시다.
국민 행복!
네, 변화된 행정 서비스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행사가 정부 3.0 추진 3년차를 맞아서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.
I think this fair is a very good thing to do since because it makes the citizens be aware of what the government is doing for them.
실제 체험을 통해 아이들과 함께 접할 수 있어서 더욱더 뜻깊고 좋은 자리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지금 취업 준비에 있는데 저에게 맞는 필요한 정보를 맞춤형으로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.
Well, I'm very interested to be here at the Government 3.0 show.